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다른 분들은 다 찬양을 하고 워십을 하고 연주를 하는데 저만 칼럼을 하라 그래가지고 참 시작을 하려니까 몸에 갑자기 열이 오르고요. 목이 잠기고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저는 칼럼을 시작하기 전에 저는 13살에 하나님 앞에 목사가 되겠다라고 서원을 한 사람인데 30년이 지나서 목사가 된 사람입니다. 사명이라는 것에 대해서 지긋지긋했었고요. 그 소명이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로 듣기가 싫었던 사람이었는데 결국엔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섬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 자리에 모신 모든 분들이 사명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누구 물인지는 모르지만 제가 먹어야 됩니다. 오늘 칼럼의 제목은 사명자와 소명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교단수를 자랑하는 우리나라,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신학교가 있는 우리나라, 그곳에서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신학 졸업생들, 그리고 목회자들. 이것은 우리나라 신학교계의 외적 모습입니다. 그러나 내면으로 들어가 보면 목회자가 되어서 목회를 하지 못하고 택시기사를 하고 택배기사를 하고 대리운전을 하고 식당에서 마트에서 편의점에서 일을 해가면서 생계를 유지해 나가는 목회자 수가 서울 시내만 해도 수천에 이르고 있습니다. 서울 시내에 택시기사를 하는 목사님만도 2,000명이 넘고 운전을 하는 목사님 수는 10,000명에 이른다라는 어느 통계도 나와 있습니다. 어느 기도원에 가보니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 일반 성도보다 목회자 수가 더 많아 보이는 이 기이한 현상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학교는 계속 늘어나고 그 신학의 문을 들어서는 사람들의 숫자는 줄어들지 않고 있는 지금의 작금의 모습들, 이런 현상들을 우리는 어떻게 설명해야 하고 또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사명자라고 사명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이런 추세라면 앞으로도 목회자 수는 계속 증가할 것이 뻔하다는 사실입니다. 제 어릴 적 들은 얘기로는 학비를 대주고 등을 떠밀어도 신학을 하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쳤다는데, 오늘날의 모습은 경쟁하듯이 그 비싼 수업료를 싸들고 신학교를 찾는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문제는 도대체 목사가 어떤 사람이며 목사의 소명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사명자를 뭐라고 불렀을까요? 성경에 나타나는 사명자의 호칭은 사자입니다. 말라기 2장 7절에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오늘이라고 말씀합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사자는 다른 말로 전달자이며 대변자입니다. 즉 목사는 하나님의 전달자이며 하나님의 대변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계시록 1장에서 3장을 보면 아시아 7교회의 목회자를 교회의 사자들이라고 불렀습니다. 한 곳에서는 목사가 하나님의 사자이고 또 다른 곳에서는 교회의 사자다, 또는 하나님이 교회에 보내신 전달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자는 주인의 명령을 전달하는 자입니다. 또 주인을 대변하는 자입니다. 그렇다면 목사는 하나님의 사자로서 무엇을 전달해야 하겠습니까? 여기서 분명한 사실은 목사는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해서는 안 되고 자신을 보내신 주인 되신 여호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전달자로서의 가장 바른 모습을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따라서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해야 합니다. 이 모습이 사자된 자의 모습입니다. 또한 목회자는 해석자가 되어져야 합니다. 목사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루어진 화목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소명의 본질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인간과의 화목을 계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화목 계획을 실행으로 옮기셨습니다. 그 화목의 실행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성령님은 그 화목의 보존자이시며 확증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목회자는 그 화목의 해석자입니다. 쉽게 말하면 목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해석을 해 주어야 하고 하나님께는 사람에 대한 해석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목사는 이중 해석자입니다. 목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입이 되어져야 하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사람의 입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목사가 겸비해야 할 것은 학자의 귀와 학자의 혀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학자의 귀와 학자의 혀를 구하였던 것이었습니다. 학자의 혀가 없이는 사람에 대해 하나님의 입이 될 수 없고 하나님에 대해 사람의 입이 될 수 없습니다. 이 학자의 혀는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계시록에서 요한이 두루마리 책을 받아먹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한이 그 책을 먹고 난 후 그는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 가야만 했습니다. 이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요한을 통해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먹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은 후에야 인간이 전달할 수 있는 모든 지식을 넘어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온 나라와 백성과 임금들에게 선포할 수 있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또한 목사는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가르치심으로 참된 전달자가 될 수 있고 참된 해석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사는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그 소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 참된 사명자의 참된 소명은 무엇일까요? 그저 목사 되는 것 자체가 사명일까요? 목사 되는 걸로 그 소명을 다하는 것일까요? 왜 그렇게 목사가 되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도 아주 빠른 속성으로 말입니다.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두렵고 떨림이 없이 급하게 목사가 되려는 사람들은 뻔뻔한 사람들이라고.
목사 되는 것 자체가 사명이고 소명이라면 우리는 더 이상의 사명과 소명을 구하지 않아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소명 없는 사명자로 남는 것보다 충성하고 헌신하는 성도가 하나님께 더 큰 기쁨이 되고 교회에도 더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명자라는 이름만 붙잡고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그 소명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굳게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사자로서 하나님의 화목을 전하는 올바른 전달자가 되어질 것이며 또한 해석자가 되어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입이 되어지고 하나님께는 사람들의 입이 되어져서 사명자라는 이름에 머물지 않고 온전한 소명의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의정부지국 선교 개국방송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우리 모두 소명을 받은 사명자로서의 길을 가는 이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